핍박받겠어? 핍박받겠느냐 이 말이에요. 빨간 모자 쓰고 루돌프 코 하나를 딱 달고 만약 이러고 설교해봐 핍박받겠느냐. 그러니까 절대 핍박 안 받아요. 그런데 여러분, 산타크로스는 마귀가 만든 작품이에요. 성탄절에 교회들이 산타크로스를 동조하게 만든 것은 마귀 작품이에요. 아니 왜 우리 죄를 담당하시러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성탄하신 그 예수님의 그 감사해야 될 그 날을 왜 산타크로스를 등장시켜서 예수를 몰아내고 산타클로스 이놈의 새끼가 왜 주인 행세합니까? 그래서 예수가 산타처럼 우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안 주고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이나 주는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우리 죄는 무엇로 사함 받겠어? 우리 죄는 뭘로 사함 받겠어요? 어? 우리가 죄 사함 받으려면 그가 목숨을 내놓고 피 흘려서 죽어야 되는데 산타가 피 흘렸습니까? 어? 그리고 얼마나 못된 놈이요. 우는 애들에게는 안 주고 울지 않는 애들에게는 안 준다고 하니 우는 애들은 달래서 줘야지. 에? 우는 애들은 달래서 줘야지. 산타가 어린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준다고 선물 받은 사람이 구원받겠습니까? 근데 지금 예수를 마치 산타처럼 박애주의 사상가로 여기는데 예수를 박애주의 사상가로 여길 때 누가 욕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구세주로 여겨야 되고 구세주로 믿어야 되고 구세주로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된다 이 말. 오늘날 사이에서 야, 교회가 헌금 걷어서 뭐하냐? 헌금으로 사회사업 할 것이지 뭐하냐? 어디다 쓰냐? 헌금은 절대 사회사업 하는 데 쓰는 거 아닙니다. 헌금은 절대 사회사업 하는 데 쓰는 거 아니에요. 응? 헌금 가지고 어떻게 기관 갖다 줘보세요. 여러분, 그것이 또 순수하게 쓰여지는 줄 아십니까? 벌써 돈이 딱 들어오면 거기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욕심 부리는 놈들이 있다니까. 개 같은 놈들이 욕심 부리는 놈들이 있다니까 벌써 거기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십시다. 1억 원을 줬다고 해보십시다. 사회사업으로 교회가 1억 원을 줬다고 해보세요. 그럼 1억 원 전부 다 사회적인 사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기 눈독 들여서 한 1,000만 원, 2천만 원 서로가 챙기는 놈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세상이요. 이게 세상이라니까. 이게 세상이라니까. 이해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사회사업하는 데가 절대 아니에요. 하늘나라 사업하지. 헌금을 가지고 하늘나라 사업하는 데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영혼이 멸망하고 지옥 가는 영혼을 살리는 데 써야 됩니다. 그런데 왜 영혼을 살리는데 쓴다는데 왜 욕합니까? 한 천하 여러분 이 목숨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그랬잖아요. 천하보다 귀한 목숨, 그러나 목숨보다 귀한 영혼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것이 헌금인 겁니다. 사회가 왜 간섭해? 지들이 헌금 어디다 쓰냐? 왜 간섭이야? 그리고 헌금을 어디다 쓰느냐고 왜 지들이 왜 감사하려고 지랄이요? 어? 이게 얼마나 참, 그러니까 마귀 역사가 파락하는 거야. 하나님의 이 거룩한 헌금을 거룩한데 영혼 살리는데 분명한 목적 속에서 쓰지 못하도록 완전히 이 사회가 지금 교회를 감시하려고 지금 혈안이 되어 있다니까. 여러분 선교 같은 거 여러분 영수증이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선교하는데 어떻게 영수증이 필요하겠어? 어떻게 영수증, 예를 들어서 한 달 매달마다 얼마씩 100만 원이나 얼마씩 선교한다고 보십시다. 선교해놓고 가가지고 내가 선교했으니 여보세요, 아무개 목사님 영수증 좀 끊어주세요. 그게 뭐예요 그게? 어? 영수증 처리되지 않았을 때 앞으로 교회에 감사가 이루어지면 얼마든지 이것들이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하고도 남겠죠. 얼마든지 하고도 남는 그런 처리 안 되면 처리 안 돼 보십시오. 이거 목사가 부정하게 썼다고 그거 다 여러분에게 물리는 게 아니라 목사에게 물리지 않겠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 매스컴에서 큰 교회 목사님들 교회 공금 횡령했다. 횡령한 거 아니에요. 횡령한 거 아니라니까. 교회 재정을 영혼사업 하는데 쓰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때가 많이 있다니까. 그런데 사회사업했다고 사회사업했다고 해보십시다. 그거 가지고 트집 잡겠는가? 그러니까 마귀가 여러분들이 발악할 때 우리는 절대 거기에 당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신앙관을 바로 가지세요. 그래서 자, 신앙관은 우리가 목요 성경 공부할 때 여러분들에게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신앙관은 자, 역사관이 바로 서야 바른 신앙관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신앙관은 세계관을 바로 가져야 바른 신앙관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영적인 가치관을 바로 가져야 신앙생활을 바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역사관을 바로 갖지 못하고 세계관을 바로 갖지 못하고 가치관을 바로 갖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관은 제대로 되지 않아요. 변질된 신앙관이 되고 맙니다. 자, 이제 앞으로 이런 기독교를 보니까 괜히 트집 잡는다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는 이제 믿음의 본질을 확실히 가지고 여러분 목숨 내놓고 신앙생활 믿음 잘 지켜야 돼요. 우리는 희딱바딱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기분 나쁘고 변덕 떨고, 이거 지금 이거는 옛날 일이요. 지금은 우리는 그런 사람 되면 안 돼요. 변덕 떨고 희딱벼딱 그거는 나 옛날에 그랬었는데 앞으로는 앞으로는 안 그럴 사람이요.
응? 우리는 그렇게 내 자신을 변화시켜야지. 여러분, 마귀라는 놈은 죄 없는 예수까지 죽인 놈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일에 얼마나 가짜게 핍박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듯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아무리 마귀가 핍박해도 우리가 믿음만 딱 지키면 하나님이 반드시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신대. 부활하신 예수 앞에 죄 없는 예수를 죽인 죄로 영원히 마귀는 정죄받았으니까 예수 얘기만 나오면 마귀는 싫어하는 거예요. 왜? 정죄받고 불의가 드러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아까 얘기했던 김 어떤 사람, 김 어떤 사람, 누군지 알죠? 어떤 김 어떤 사람. 이 사람 예수 얘기하겠지. 예수 하겠지. 그런데 전부 예수를 얘기하는데, 그죠? 성경에서 말하는 마귀 정체를 드러내고 죄 문제 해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예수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부 지 입장, 사회주의 입장 속에서 예수를 해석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나와 여러분들은 끝없이 성경이 말하신 예수를 끝없이 말하고 듣고 그의 말씀을 끝없이 말하고 들어서 여러분의 집안에서 환경에서 어떤 소동이 일어날지라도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맞는 자, 때리는 사람은 때리다 때리다 지쳐. 맞는 사람은 맞다가 맞다가 안 지치고 죽어. 뭐가 힘들겠어? 여러분, 때리다 죽는 거 봤어요? 때리다 죽는 거 봤어요? 때리다간 안 죽어요. 때리다간 지치지. 근데 맞다간 어떻게요? 맞다간 죽어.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게 힘든 게 아니라 때리는 게 힘든 거예요. 안 맞아보고 안 때려봤구만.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 역사가 아무리 불의의 병기로 사용당하는, 불의의 병기로 사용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때리고 욕하고 핍박해도 그저 그냥 대들지 말고 그냥 맞아. 대들었단 한 대 맞고 두 대 맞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예수를 공자의 말이나 학자의 말이나 석가의 말이나 다 똑같이 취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WCC가 나오고 종교통합이 나오고 자유주의가 나오고 다원주의가 나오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 무당 지도자, 가톨릭 지도자, 유교 지도자, 원불교 지도자, 기독교 지도자, 이것이 뭐냐? 공자, 석가모니, 마호멧, 예수 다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를 다 똑같은 세상에 그냥 종교의 교리의 교주랑 같이 취급해 놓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이것이 지금 심각한 실태에 와 있는데, 오늘날 성탄절에 중들이 교회 와서 성탄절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축사를 해. 완전히 이거 아주 미쳐도 단단히 미쳐가지 않고 있습니까? 지금 4월 초파일에 또 목사가 절간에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시대. 어떤 사람은 목사 은퇴식에 중이 와서 축사를 했대요. 목사 이 은퇴식에 목회 70년을 마감하는 은퇴식에 중이 와서 축사했대. 아, 축사해주겠지. 왜냐하면 지금까지 예수 드러내다가 뭐 그 사람이 중이 와서 축사할 정도 되면 예수 드러냈겠어. 근데 예수 드러내다가 이제 은퇴해서 예수 안 드러내니 축하합니다. 그 소리 있지 않겠어? 이해를 하나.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냐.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냐 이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세상에서 욕하겠어요? 세상에서 핍박하겠어? 아, 그래도 화합과 단결의 선두주자로서 그 목사가 제일이여 하지. 자, 군대 가면 교회가 있어요. 그 옆에 성당이 있어요. 그 옆에 절간이 있어. 교회에 군목이 있어요. 또 성당과 또 절간에도 뭐 있어. 이렇게 이거 대표자들이 있어. 그럼 이제 여기 오면서 여기 이제 군인들이 오면서 줄 맞춰서 줄 딱딱 오다가 한 팀은 이제 교회로 가고 한 팀은 성당으로 가고 한 팀은 절간으로 가요. 그래서 이제 종교생활 시간 딱 되면 서로가 얘기하지 않고서 야, 어디가 초코파이 많이 주냐? 초코파이는 그래도 교회에서 얻어먹어야 맛있어. 아, 교회에서 주는 초코파이가 삼삼합니다. 처음에 교회에서 초코파이 주니까 나중에 여기서 초코파이 줬죠, 맞죠? 야, 여기서 초코파이 이게 참. 자, 근데 보세요. 다 끝나고 평상시 목사하고 여기 중하고 천주교하고 모여서 항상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놈들이 있다는 거예요. 모여서 이제 포도주를 마시며 서로 이제 교제를 나누는 경우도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세상에 나와서 목회할 때 성도들에게 뭘 가르치겠어요? 누구를 살리겠어? 누구를 살리겠어? 어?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얄팍한 입술로 교훈만을 남기시고 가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내 피를 받아 마셔라, 내 살을 받아 먹어라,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고 음료다. 자기 자신의 실제를 주셨어. 자기 자신의 실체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너희 멸망을 위해서 대신 죽었다. 이것 받아 먹어. 실체를 주셨다니까. 실체의 사건의 역사를 현재 나타내실 명령의 말씀을 남기고 가셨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을 교훈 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명령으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성도들이 크게 여기셔서 하나님도 여러분을 세상에서 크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크게 여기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마귀 역사는 딱 가로막고서 야, 그 말을 어떻게 다 지키고 사냐, 힘들어서 예수 어떻게 믿어? 그렇게 지금 시대에 예수 제대로 믿으면, 예수 그렇게 믿으면 어떻게 돈 벌고 어떻게 살겠어? 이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예수 믿는 것을 쉬운 일로 착각하지 마세요. 구원은 쉽게 받을 수 있지만, 왜? 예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믿는 순간이 구원이지만 구원은 죽을 때까지 지켜나가야 돼. 죽을 때까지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 이 말. 구원을 완성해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완성이 뭐예요? 내가 예수 구원은 믿음으로 받아요. 근데 믿음으로 받은 구원을 우리가 완성해 가야 되는데 구원의 완성이 뭐냐? 부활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구원받고 믿음으로 이제 구원 완성해 나가는 부활의 단계까지 간, 여기 구원받는 건 이렇게 쉽다니까. 믿으면 구원이니까. 여기 이 길을 가는 게 힘든 거야. 이건 좁은 길이라, 협착한 길이래요. 찾는 이가 없대. 핍박이 심하대. 핍박이 심하대. 그러니 참 여기까지 가기가 힘들다니까. 어? 힘들어도 가야 돼. 힘들다고 안 가면 멸망하고 마는 거예요. 읽어보십시다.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예요.
2장 12절.
빌립보서 2장 12절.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자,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가 쉽게 이루어가는 게 아니야. 구원받는 건 우리가 쉽게 믿음으로 받을지라도 이루어가는 것은, 부활로 완성해가는 것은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자기 자신을 근신하면서 자기 자신을 살펴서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야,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은 녀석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셔서 값지게 사용하는 자라도 마귀는 미혹할 수 있으면 미혹하기 때문에, 미혹해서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니들 정신 차려서 마귀에 의해서 당하지 마. 핍박이 오게 되어 있고 시비가 오게 되어 있고 구원받는 그날부터 우리에게 고통이 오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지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그래서 너희들에게 부활을 완성시키라 이 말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끝까지 신앙생활 잘합시다. 고통이 오거든 감사합시다. 핍박이 오거든 감사합시다. 반드시 이겨 승리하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예수의 복음 증거를 가지고 목배임을 받은 자들이 살아서 1000년 동안 왕노릇 한대요. 그래서 1000번 목배임을 당하고 1억만 번 목배임을 당할지라도 절대 예수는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왜? 목배임을 당하는 것은 1000번이라는 끝이 있어. 1억 번이라는 끝이 있지만 내가 예수를 부인하는 순간에 지옥은 영원히 끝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끝이 없는 고통, 여러분 끝이 없는 고통을 당하고 싶어요? 만약에 1억 번의 고통을 당해야 된다면 1억 번의 고통을 당하면 지옥을 안 가고 1억 번의 고통에서 끝난다면 지옥의 영원한 고통 당하고서 1억 번의 고통 당하고서, 이건 참 이론은 잘 알지 실제가 되어야 돼. 1억 번의 고통은 끝나는 날이 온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육신이 당하는 고통은 1억 번 당하면 끝이 나지만 지옥은 영원히 끝이 나지 않기 때문에 1억 번의 목숨은 내줘도 지옥은 절대 선택할 수 없다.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핍박을 고통 속에서 간단하게 이길 수 있어요. 세상은 나를 버려도 주님은 절대 나를 버리시지 않아요. 세상은 나를 버려도 주님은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아요. 내가 세상의 말을 듣는다고 세상이 핍박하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에 좋아라 하고 나를 책임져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세상의 말을 아무리 들어도 세상은 나를 책임져 주지 않아. 마지막 최후의 지옥으로 내던져 버려. 그러나 주님은 절대 나를 버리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주님 버리면 주님도 나를 버리셔. 주님 나를 떠나면, 내가 주님 떠나면 주님도 나를 떠나셔. 예? 그래서 여러분은 절대 주님으로부터 버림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를 모른다. 나는 주를 모른다. 주님 우리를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죠. 문제가 뭐냐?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것이 문제야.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딱 부인을 했을 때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다 이 말. 탕자가 돌아오기를 그렇게 아버지가 기다리듯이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할지라도 그리고 떠나갈지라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셔. 근데 안 돌아오면, 안 돌아오면, 안 돌아오면 기회는 거기서 끝나고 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주님을 배신하는 행위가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서 절대 없기를 바랍니다. 지영아, 너 왜 인상 써? 지영아, 여기 몽둥이가 네 앞에 있다. 1만 대를 맞을래? 예수를 포기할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렸다.
바른 자리여. 진짜 만대 맞을 수 있어? 지금 말고 진짜 그런 두려운 살벌한 현장에 있을 때 진짜 만대 맞을 수 있어? 한 대만 때려도 뼈도 못 추릴 것 같다. 야. 한 대 딱 때리면 제 뼈가 한 대 때렸는데 뼈가 한 번 부러지는 게 아니라 한 대 때리면 뼈가 으스러지겠지 쟤는. 응? 아마 확 끌었더니 이제 막, 자, 현엽이하고 지영이 나와봐. 현엽이도 나와봐. 여기 서봐. 현이 와봐. 얘는 한번 딱 끌면 보지, 내가 끌어볼게 이렇게. 난 힘 끌면 그냥 막 얘는 막 그냥 끌린다니까. 내가 한번 힘 꽉 줘. 얘는 안 끌려. 얘는 한 100대는 맞아야 뼈가 조금 그냥 조금 멍들 것 같고, 얘는 한 대 때리면 뼈가 아스러질 것 같아. 너 진짜 만대 맞을 수 있어? 너 만대 맞을래? 예수 포기할래? 제가 만대에 몽둥이가 없으니까 자신 있게 대답하지. 근데 우리는 정말로 만대 맞아야 돼. 만약에 만대가 내 앞에 있어도 만대 맞을 수 있어야 돼. 하하하! 9999대 맞았다. 9999대 맞으면 한 대 남는다. 한 대 남으면 끝나는데 예수 포기할 수 없지. 만약에 예수 포기하면 영원히 지옥에서 맞아야 되는데, 한 번 예수 포기하면 영원한 지옥이지 않습니까? 끝이 없는 건 내줄 수 있지만 끝이 없는 것은 내줄 수가 없다 이 말. 끝이 있는 것은 얼마든지 내줄 수 있어. 목숨 끝이 있어. 영혼 끝이 없어. 그래서 끝이 없는 영혼은 내줄 수 없어도 끝이 있는 육신의 고통은 내줄 수 있다 이 말. 여러분 죽을 때까지 예수 포기하지 말고 타협, 세상과 타협하면서 믿는다고 하는 냄새만 풍기고 예수를 믿는, 예수를 가짜 예수 믿지 말고 여러분 말씀대로 진짜 예수를 믿으셔서 여러분의 영혼의 최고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 손 꼭 잡아가면서 만대는 맞아도 예수는 포기할 수 없다. 이번 성탄절에 진짜 만대 막 때리는 그거 한번 연기해볼까? 우리 이어전도회가 한번 해볼까요? 너무 아쉽잖아. 성경 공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너무 아쉽잖아요. 성경 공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등수 안에도 못 들고. 몇 등 했죠? 이어전도회가?
완전 등수 밖으로 밀려났죠. 이야, 공부하는 폼새를 보면 완전히 1등이에요. 이건 목사 저리 가라요. 공부하는 폼새를 보면 목사 저리 가라요. 나 요번에 상당히 이어전도회 때문에 위기의식을 느꼈던 거 아닙니까? 이거 내가 목사 이제 그만해야 되겠구나 싶을 정도로 얼마나 열심히 한지 폼새가 대단하더라니까. 그런데 참 뚜껑을 열고 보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제가 뒤에 앉아서 봤잖아요. 뒤에서 딱 뒤에 앉아서 이어전도회 딱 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본인들이 생각해도 기가 막힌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문제를 보니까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거? 여러분 23인성보다 더 허무한 것이 23인성 내가 1부 예배 때 얘기했냐 2부 예배 때 얘기했냐? 주의야? 2부 예배 때? 예. 어제 주의가 아 빨리 23인성 타러 가자고. 23인성 타래. 난 분명 나는 25인승이라고 얘기했거든. 주의야 놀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요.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절대 이건 놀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 이어전도회가 혹시 이거 한번 만대 맞는 그런 연극 선거라는 게 얼마나 괜찮지 않겠는가. 순교에 관해서 진짜 막 때리는 현실감 있게 막 진짜 막 만대를 좀 패놓은 거예요. 응? 만대를. 괜찮지 않겠어요? 얘가 고개를 끄덕거려서 지영이가 네가 대본을 써. 만대. 여러분 승리합시다. 목숨 내놓고 이제 신앙생활할 때가 왔어요. 진짜로 이제 우리나라 예수 믿는다고 누가 죽였, 누가 대한민국 민주주의 공화국 딱 건립이 된 다음부터 예수 믿는다고 누가 죽였습니까? 핍박은 있어도 죽이기까지는 안 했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목숨 내놓고 신앙생활 해야 될 때가 왔어요. 이제는 진짜 목숨 내놓고 신앙생활 해야 될 때. 여러분 순교의 정신 가지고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할 때 주여 1000번 목배임을 당하고 1억 번 목배임을 당할지라도 예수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 영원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주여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큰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신령한 예수의 생명으로 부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귀 역사는 예수 부인하게 만들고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켜서 잘못된 신앙관 가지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신앙생활하게 만듭니다. 우리 성도들을 절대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구원받았으니 구원을 이루어 가게 하시고 구원을 완성하기까지 주님의 말씀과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 성도들을 반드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면 너를 꾸짖고 명령하노니 너 신앙생활 방해자야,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너 원수야, 목숨을 이용하여 목숨을 협박하여 영원한 생명을 빼앗으려고 너 궤계를 부리는 너 악한 원수야, 너는 절대 수작을 부릴 수 없음을 선포하노니 너의 수작을 가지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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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오늘 이 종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쓰셨습니다. 주님이 일하셨습니다. 주님이 사용해 주셨습니다. 영광을, 영광을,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